볼게요.
네.
지금 상대도수라는 말이 나왔죠?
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상대도수 이렇게 보면은 상대도수 이렇게 가르쳐줬어. 그쵸? 상대도수 표에. 이해돼요?
네.
그러면 상대도수가 뭘 의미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상대도수가 의미하는 것은 바로 상대도수는 음, 전체 도수분의 부분도수를 말하는 거예요. 부분도수. 이게 상대도수라고 그래. 그래서 상대적인 양이다. 전체에 대한 상대적인 양을 우리는 부분 상대도수라고 불러요. 이해돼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힌트 나온 것처럼 한번 풀어볼게요. 이걸 가지고만 풀면 돼요. 이것만 가지고. 알겠어요? 이것만 가지고 뭐 다른 거 필요 없어. 뭐 공식 이런 거 외우지 말고 이것만 정확히 이해하면 돼요. 전체에서 부분에 대한 상대적인 도수의 값을 상대도수라고 한다. 이것만 가지고 풀어볼게요. 이십 회에서 삼십 회. 이십 회에서 삼십 회는 얘죠.
네. 네.
열두 명이라 그랬어. 그치?
네.
음. 전체 학생 수는 얼마냐? 얘가 바로 이제 나오는 게 바로 뭐라고? 얘가, 얘가 전체 도수예요. 어, 얘가 뭐라고? 전체 도수. 얘가 뭐라고? 얘가 부분 도수라고. 그쵸? 어, 그럼 그대로 넣어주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얼마야? 영 점 일오네. 그치?
네.
상대도수 영 점 일오는 전체 얼마야? 몰라요. 그쵸? 우리 몰라 몰라. 우리 이제 방정식 했으니까 x 넣을게요.
네.
어, 방정식으로 해주면 x라 넣을게요. 전체 도수를 우리 x로 잡자. 이렇게 잡으면 돼. 그쵸? 부분 도수 얼마? 십이. 그대로 넣어줬어요. 부분 도수, 전체 도수. 이해돼 안 돼?
네.
얘 넘어가면 곱하기니까 영 점 일오 곱하기 x는 십이다. 이렇게 나누기니까 넘어가면 곱하기. 했죠? 이 양식에서
네.
x는 n은 곱하기니까 얼마가 된다? 나누기가 된다. 그치? 지금 우리 애 풀어야 되니까 애 놔두고 십이 그대로 써주고 넘어가면 뭐가 된다? 나누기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이해될까 안 될까? 그럼 십이 나누기 백분의 십오로 바꿔준 다음에 뭘로 바꿔준다? 십이 곱하기 십오분의 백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요. 됐나요? 오로 나눠주니까 이십이고 오로 나눠주니까 삼이에요. 삼으로 나눠주니까 얼마가 난다? 사 해서 얼마가 난다? 팔십 이렇게 해서 정답을 구하면 돼요. 다 이 양식으로 풀었고 상대도수 이 부분만 정확히 이해하고 있으면 어, 뭐 다른 공식 필요 없이 풀 수 있어요. 이해되나요? 될게요. 두 번째는 이제 퍼센티지와 상대도수의 의미가 뭐냐. 어, 이 퍼센트가 나왔는데 퍼센트 지금 이 퍼센트 나왔죠? 지금 예, 지우고 퍼센트가 나왔어요. 퍼센트는 어떻게 되냐? 바로 어, 상대 도수에다가, 아이고 아이고, 지금 음, 상대 도수에다가 뭐라고? 곱하기 백을 해주면 돼. 곱하기 백을 해주면 뭐가 된다고? 바로 퍼센트로 변환이 가능해요. 퍼센트는 뭐라고? 도수에다가 곱하기 백을 해주면 돼. 이해돼요?
네.
예를 들어버리면 얘가 영 점 일 퍼센트야. 얘는 영 점 일이야. 상대 도수가 얘가 영 점 일이라 그랬어. 그럼 얼마일까요?
십 퍼센트.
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 얘는 십 퍼센트라고. 이해돼요?
네.
네, 사십 회 이상이니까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딱 구분하면 되겠죠. 여기가 얼마죠?
여기가 오 퍼센트. 네.
영 점 영오죠?
네.
곱하니까 오 퍼센트. 그치? 영 점 영오 곱하기 백 해주니까 돼요. 퍼센트가 나온다고. 얘는 영 점 일이니까 얼마가 나온다고? 얘는 영 점 일 곱하기 백 해주니까 얼마? 십 퍼센트 이렇게 나온다.
음.
그래서 그 도수에다가 뭐 한다고? 이거 백을 곱해주면은, 어, 상대 도수에다가 백을 곱해주면 얼마가 나온다고? 바로 십 퍼센트가 나온다고. 영 점 이오니까 얼마야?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겠죠?
네.
음, 다 더해주면 이 이상이니까 다 더해주면 되겠죠? 십오, 사십. 그래서 상위 몇 퍼센트가 나온다? 이 사십 퍼센트가 나온다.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상대 도수 곱하기 백은 퍼센트다. 어, 모든 문제를 다 얘로 풀 수 있어요. 예, 예. 공식 필요 없어요. 어떻게 푸냐? 전체 도수에서 부분 도수. 원하는 그 부분에 있는 도수만 해주면 상대 도수가 나온다. 그렇게 풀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음.